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여러분들께 꽃 중에 아주 못생긴 오래 피는 꽃, 닥나무 꽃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볼 수 없고 여러분들도 흔히 구경을 잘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이 닥나무란 게 어떤 데 사용하느냐 하면은 바로 우리가 한지를 만들 때 그 한지 만드는 원료 재료로 이 닥나무 껍질을 이용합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이 닥나무에도 꽃은 핍니다. 그런데 꽃은 피는데 이렇게 꽃 피는 게 여러분 좀 어떻습니까? 여러분 생각이 좀 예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? 예쁘지는 않지만은 좀 특이하죠, 그죠? 이것도 할미꽃처럼 이 수술이 나와가 있고 이래 있는데, 이것을 꽃이라 해야 되겠죠. 이렇게 <laughs> 열매에 바로 수염 같은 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닥나무 꽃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이런 꽃도 있다, 세상에는. 하지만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께 닥나무 꽃이라는 걸 제가 한번 이렇게 찍어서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여러분, 뭐 우리 의령군에도 닥나무가 유명한 곳이 있죠. 닥나무 한지를 만드는 곳, 의령군 봉수면에 가면은 아주 거기 가면 한지를 만드는 본고장이기도 합니다. 거기는 한지가 엄청 유명하거든요. 여러분들 그 한지 만드는 과정도 있고 한지 뭐 박물관도 있을 것이고, 의령군 오시면은 의령군 봉수면에 한 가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 좋은 구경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 한지를 만드는 재료, 즉 닥나무입니다. 닥나무. 이 닥나무가 꽃이 이렇게 핍니다. 하지만 꽃을 뭐 예쁘다고는 말할 수 없고, 제가 좀 멀리서 찍고, 제가 지금 이 옆에 두릅 나무가 하나 한달거리고 있죠. 오늘 두릅을 따면서 제가 잠깐 여러분들께 한 영상을 하나 찍어 올리려고 제가 이거 닥나무 꽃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 뭐 쉽게 흔히 보지 못하는 닥나무 꽃 한번 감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참 꽃이 있지만은 참 못생겼다 좀 볼 수 있겠죠, 그죠?